상담부 잘 듣고 있어요?
네.
어? 임기수 선생 들어서 좀 도움이 됩니까?
네. 네.
여러분들 3월 강사평가에 임하느라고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은 칭찬을 하나도 않고 맨날 뭐 지적만 하고 그래서 미안한데 잘하는 선생님들은 정말로 잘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그냥 그 가슴이 시원하고 후련합니다. 그런 강의가 있어요. 아까 내가 우리 한재성 선생 강의를 들으면서 잠깐 내가 뒤에 있는 상담부 과장한테 과장을 오라고 해서 설명했습니다. 읽어줄까요? 영어과 한재성 선생인데 전체적인 설명은 드리나 3등급 이하 학생들한테는 쉽게 설명드리는 수업이 되겠음 하고 1, 2등급은 좀 더 분석 및 개발이 필요함. 이렇게 해서 내용을 주고 여기는 고1, 고2, 그 다음에 중1, 2, 3, 3, 4등급, 3등급 이하에다 맞춰서 우선은 반을 깔아도 좋겠다 하고 내가 바로 설명을 하면서 오더를 바로 내렸어요. 왜? 여러분 영어를 원장이 모른다 해서 원장이 정무원장이 수학을 모르고 영어를 모른다 해서 반배정 다 하고 있어요. 하는데 거의 맞춰갑니다. 아마 한재성 선생은 초등부로 갈수록 잘 갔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하잖아요. 이렇게. 그런 액팅이 필요하지 이제. 근데 고등부에서는 그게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게 있고 또 우리 그 장원웅 선생이 있는데 장원웅 선생이 이 우신고 애를 그 누구죠 이름이? 장정훈인가? 네? 얼마나 가르쳤어요?
1년 넘어.
자, 그 학생의 수학이 걔가 이과예요?
문과입니다.
문과인데 5등급 정도 되는 학생입니다. 근데 1년을 가르쳤어요. 2등급이 됐습니다. 2등급이 되니까 그 학생을 학원에서는 걱정이 돼서 1, 2등급 반으로 김영 선생 반에 넣었습니다. 수업을 몇 번 들었죠, 김영 선생한테? 장정원이? 수업을 얼마나? 어?
안 들었어요.
아, 정선생 팀장한테로 넣었어요. 근데 거기서 몇 번 들었어요, 수업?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듣고 나서 다시 장원웅 선생님 반으로 되돌아가겠다고 신청을 다시 했어요.
여러분들이 강평을 들으면서 뭐 장원웅 선생님이 뭘 잘하는 게 있나? 왜 학생이 갔다가 다시 그쪽으로 회귀하지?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이 잘 느끼고 반성해야 될 것은 장원웅 선생은 수많은 보충을 잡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알 때까지 그 아이를 거의 또박이 수업, 그러니까 1대1 맞춤 수업을 잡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장원웅 선생이 강평에서 나한테 가장 많이 혼났을 거예요. 어? 목소리 키워라. 우선 목소리 키워라. 판서 키워라. 자신감 가져라. 그래도 바닥에 있는 애들을 끌어올리는 것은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다고요. 근데 올라간 학생을 다시 1등급으로 올리는 것은 거기서는 뭐가? 스킬이 필요해요, 스킬. 기초는 다져졌잖아요. 스킬은 많은 문제를 주되 그 문제를 그 바닥에서 올라온 애들은 문제를 갖고 가되 그 문제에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는 중간에서 멈춰버려요. 왜? 진도를 못 빼요. 바닥에서부터 올라왔는데 가다가 만약에 뭔가를 멈추면 그걸 탁 뚫어야 그 다음부터 전진이 된다고. 근데 이걸 만약에 꿰차지 못하면 1, 2등급은 절대로 못 주는 거예요, 선생님. 자, 1, 2등급으로 가는 선생님들, 내 말을 잘 들어요. 바닥부터 올라온 애들 있잖아요. 공부를 안 하다가 딱 공부를 시작했어. 그러면 그런 애들이 1등급을 가지려 치면은 가는 도중에 문제를 받았을 때 그 문제에서 막히는 문제를 뚫지 못하면 전진이 안 된다고. 대충이 없어요. 그 대충대충 강의하는 선생님들은 1, 2등급이 안 맞아. 여러분들 참고로요. 그리고 내가 여기다 써놨어요. 정선생 팀장에 대해서 강의를 보고 뭐라고 썼는지 압니까? 강약의 리듬을 가미시키세요 해놓고 문제 분석, 배경 지식 A라고 써놨어요. 자신 있는 강단 있는 강의. 자, 열정과 넘치는 카리스마가 강의 전체에서 배제되어 있습니다. 열정, 넘치는 카리스마가 강의 전체에서 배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해석할 수 있나요? 해석하고 있어요? 한승우 선생님 이걸 해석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아이들을 확 잡아끄는 어떤 강약과 힘이 있어야 되는 그런 것들 얘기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앞에 나와서 강의를 하다 보면은요, 1, 2등급 애들이 한 반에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이 강단이 없으면 학생한테 말려버립니다. 선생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이쪽 갔다가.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쪽 갔다가. 여러분 경험 많이 했을 텐데. 그래서 내가 김수현 선생님을 딱 보고 있는 게 가만히 이렇게. 예? 그래도 자기 고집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응?
뭐라고 설명을 하는데 자기 고집대로 가는 거예요. 왜? 사실은 여러분들이 강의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주체, 주관이에요. 내가 쓸데없는 소리 말고 따라와. 그 말을 안 해도 강의력에는 그게 항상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강의를 딱 하면서 학생 뭐라고? 야, 임마 입 다물고 있어. 따라와, 임마. 그냥 따라와. 그러면서 끌고 가는 거야. 이런 카리스마가 강의력에 딱 내재되어 있어야 돼요. 응? 그냥 또로로고 설명하고 아니고 또로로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또로록 설명하고 답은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게 아니고 답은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게 아니고. 강사평가를 여기에 내가 왜 여러분들 안 본다니까 설명해 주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 응? 읽어보지 않는다니까 내가 읽어주려고 다 써서 되고, 응? 이렇게 내가 이 빼곡에 다 써놨는데 이걸 안 읽어본다니까 내가 어이가 없잖아 이렇게. 응? 글씨가 막 이렇게 엉키니까 내가 이거 칸을 쳐가지고 이렇게 칸을 쳐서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보라고. 응? 또 대부분이 선생님들이 대부분이 강의를 하면서 문제는 강의에서 강의 대상의 학년 그 학생들을 그 등급의 간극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잘 못해요. 등급 3등급, 4등급, 2등급, 1등급 이런 것에 대한 간극에 대한 의미가 선생님마다한테 딱 결정이 돼 있어야 돼. 응? 결정이 돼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강의를 진행할 때 우리 반에 뭐 이렇게 몇 등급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뭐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왜? 그러면 그 반에 있는 애들이 우선 기가 죽어. 그래서 선생님은 등급에서 3등급에 깔아보고 2등급에 깔아보고 또 4등급에 깔아보고 이러면서 흔들어 주는 건데 그것을 있는 학생들한테 다 야, 우리 반은 4등급이잖아. 이런 강의 있잖아요. 어? 그러면 제 애들이 뭐라 그래요? 엄마 우리 뭐 가보니까 맨날 나보다 더 공부하는 애 더 많아. 그 중에 어떤 애가 3등급이 하나 있어. 야, 너네들 다 3, 4등급, 4등급이잖아. 이러면서 강의를 해. 그러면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의욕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등급을 여러분들 설명할 때 우리 반은 이래가 아니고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는 3등급에서는 이렇게 설명할 거예요. 2등급은 이렇게 설명하고, 응?
1등급에서 이거 이거 무시해도 되고, 어? 서술형 감점 안 받으려면 꼭 이 내용 챙겨야 된다. 혹으로 동그라미 딱 쳐주고 빨간색으로 쑥 그어주고, 이런 강의를, 강사평가를 여러분들이 임할 때 선생님들이 그런 강의가 나와요. 영어에서 수학에서 강의를 하는 선생님 중에 꼭 그런 게 있어요. 항상 원장이 들여다보는 것은 강의를 하는 선생은 그래, 저반의 애들이 1, 2등급 반일 텐데 그러면 혹시 한두 명이 3등급인가 4등급 애들이 한두 명 있는데 저런 애들은 어떻게 건지고 가지? 저런 애들은 어떻게 다루고 가나? 근데 3, 4등급 반이 있는데 이 3, 4등급에서 1등급에 한 두 명이 들어가 있어요. 왜? 시간이 안 맞아. 10명 중에서 1등급인가 걔가 한 명이 있어. 1, 2등급. 그러면 저런 애를 어떻게 다루고 하지? 항상 그것이 고민이에요. 원장은 그런 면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 어떻게 다루고 하나? 그런 애는 문제집을 하나 더 줘야 돼요. 응? 더 주면서 너는 공부를 더 잘하니까 문제량도 100문제 더 해. 교재가 하나 더 있잖아. 항상 이렇게 애를 올리면서 끌고 가면은 그 애가 레벨이 다르다고 딴 데로 가요? 절대로 안 가요. 왜? 그 반에서 대장하고 싶어. 그 반에 남아서 대장하고 싶어. 대장을 인정해줘야지. 대장을 인정해줘야지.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못하고 가니까 애가 톡 하고 뛰쳐나와. 강사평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 발전하는 그런 내용 중에 무엇이 핵인가? 왜 내 반에 수업을 듣고 나는 이렇게 강의를 잘하고 있는데 관리 잘하고 있는데 왜 내 반에서 뛰쳐나가지? 왜 뛰쳐나가? 왜 뛰쳐나가나? 그런 고민을 스스로한테 물어보고 자문해 보면서 해답을 스스로가 찾아내야 돼. 이게 강평의 자리입니다. 오늘 영어과에서 이경 선생님 반은 몰수를 합니다. 강의 몰수하는 거예요. 그 반은 문정현 선생이나 한재성 선생이 그대로 차고 갔어요. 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그 강의실 비워주고 이경 선생은 신입직원 강의실로, 신입강사 강의실로 강의실 옮기고 다시 공부하세요. 나는 여러분들하고 헤어질 생각이 없어요. 왜? 다시 공부해서 제자리로 와요. 응? 그리고 각성하고 이런 벌칙을 받게 되면은 잠자는 시간을 1시간, 2시간을 줄이고 한 달 내내, 두 달 내내 공부하세요. 그리고 길벗의 포맷을 익히려고 애를 써요. 자, 수고하신 선생님분한테 격려의 박수 좀 쳐주세요.